저희 제닉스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시는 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제닉스에서 영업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정주영 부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부장님, 저희 제닉스는 어떤 회사인가요?
네, gaming gear를 취급하고 있는 회사고요. 뭐 gaming gear라고 하면 키보드, 마우스, 헤드셋 뭐 이런 주변 기기하고 요즘에는 이제 gaming chair, 책상, 이런 데스크, furniture까지 전체적으로 게임에 관련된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아, 그렇구나. 너무 멋있어요. 저희 회사는 짱이에요.
감사합니다.
이번 지스타에 참가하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희 제닉스는 매년 지스타에 참가하고 있는데요.
네.
매년 지스타의 열기가 뜨거워진 만큼 제닉스도 항상 준비를 열심히 해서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자 이렇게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역시 저희 회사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신 부장님 짱이에요. 끝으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항상 저희 제닉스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저희가 뭐 다양한 제품들을 더 많이 출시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항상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제닉스 화이팅!
화이팅!